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삼십사 장입니다.
위대하신 주를 나 기억하겠네. 언약하신 대로 날 인도하시네. 저 단비와 같은 은혜 늘 내려주시니 그 크신 주의 사랑 날 구속하셨네. 영광스러운 주를 나 기억하면서 앞을 바라보며 나 달려가리라. 주 우리와 함께하며 늘 동행하시니 성령의 능력으로 섬기게 하소서. 교회 머리 되신 주 기억하면서 힘과 부귀 모두 나 주께 바치네. 참 충성된 종이 되어 그 길을 가면서 주 다시 올 때까지 교회를 섬기리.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함께 박수하시면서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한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은 잠언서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칠 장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로 말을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 새, 새끼 빼앗긴 앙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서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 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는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의 발걸음을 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마음이 되기까지 연단하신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좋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마른 것이, 어, 먹을 것이 마른 떡 한 조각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가족이 화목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지독한 가난 속에서 그 마른 떡 한 조각만으로도 어, 화목할 수 있는 가정이라면 정말 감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할 때에 여기에서 단어가 똑같은 단어인 토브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가정은 진수성찬을 차리고 또 고기의 음식이 있고 먹을 것이 많은 것을 차려놓고도 감사하지 못하고 다투고 살아가는 모습은 보시기에 좋지 않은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칠 장에 보기에 좋은 것과 그리고 보기에 좋지 않은 모습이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 속으로 감춰진 아름다움을 가지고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지기까지 하나님은 단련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을 단련하시는 것입니다. 금과 은이 되기까지 재련의 과정을 거치듯이 사람의 마음도 금보다 그리고 은보다 더 귀한 마음이 되기까지 연단의 과정이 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미련한 마음에 슬기로운 마음이 변화되고 또 지혜롭지 못한 생각이 지혜로워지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보시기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좋았더라 라고 하시기까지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은단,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새번역 버전을 보니까 도가니는 은을, 화덕은 금을 단련하지만 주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은이 녹는 점, 순은이 녹는 온도를 찾아보니까 구백육십일 점 팔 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금이 녹는 온도를 보니까 대략 한 천육십사 도 정도가 되어야 은이 녹고 또 금이 녹는 그런 온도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뜨거운 정도죠. 은과 금을 불로 연단하는데도 뜨거운 열이, 열이 가해지려면 화력이 천 도쯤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볼 때, 어, 그럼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시기 위해서는 얼마나 더 뜨거운 열로 가해야 할까요? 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녹는다라고 할 때 주로 발생하는 개념이 공감과 이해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이해해주면 딱딱하고 굳은 마음이, 그 사람의 마음이 녹아지기 시작합니다. 감정과 그리고 의견과 말하는 바에 진정으로 진심으로 공감해주고 이해해줄 때 사람의 마음의 벽이 녹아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한 친절함과 따뜻한 말과 행동이 사람의 마음을 녹이기도 합니다. 격려라든지 칭찬이라든지 위로는 사람의 마음에 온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또한 진심 어린 관심과 그리고 애정을 느끼면 사람의 마음이 녹습니다. 누군가 나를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하면 마음이 열리고 따뜻해지는 것입니다. 이솝 우화 중에 바람과 햇님이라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북풍인 차가운 바람과 햇빛이 서로 자기가 더 강하다고 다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마침 길을 가던 나그네 한 명을 보고 우리 중에 누구든지 저 어, 나그네의 외투를 먼저 벗기는 쪽이 이기는 것으로 하자라는 내기를 했습니다. 먼저 차가운 바람이 세찬 바람을 불어댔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더 거세게 불수록 나그네는 추위에 외투를 벗지 않고 오히려 옷을 더 단단히 여몄습니다.
이번에는 뜨거운 햇빛이 나서서 나그네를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더 강한 햇빛을 내리쬐었습니다. 그러자 처음엔 따뜻한 햇빛으로 편안했지만 땀을 내면서 더워서 외투를 벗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거세고 강한 바람보다 따뜻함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더 효과적이다라는 교훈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말씀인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이 외적인 조건 속에서 보이는 겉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속사람과 속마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은과 금을 얻기 위해서도 노력이 필요한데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지혜롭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것입니다. 악에게 솔깃하고 거짓말에 솔깃하고 가난한 자를 조롱하고 남의 재앙을 기뻐하고 또 지나친 말을 하며 돈이면 다 형통하다고 생각하고 또 뇌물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고 또 허물을 거듭 말하면서 친한 벗을 이간하는 마음과 반역만을 꾀하는 악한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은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 십오 절에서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신다라고 했습니다. 미련한 자의 마음에는 돈만 손에 쥐려 하고 지혜를 얻으려 하는, 얻으려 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다툼하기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고 또 치장하기에만 신경 쓰느라 패가망신을 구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마음의 근심으로 뼈가 말라가는 것이 오늘 이 잠언 십칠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보다 더 좋지 않는 모습의 마음이 사람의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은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두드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다 녹이셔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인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해서 희생합니다. 그 희생은 값으로 매길 수가 없습니다. 그 내리사랑이 손자에게까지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이런 말씀을 들려줍니다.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다. 그리고 어버이는 자식의 영광이다. 부모의 희생적 사랑이 자녀의 삶을 녹이는 것이고 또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듯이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선한 목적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의 마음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말씀으로 마음이 변화되고 그렇게 말씀을 향하도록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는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사랑하고 용서할 수 없는 마음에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을 갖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악한 마음을 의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또 즐거움이 없는 마음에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을 갖게 하셔서 그것이 양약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련한 마음을 지혜로운 마음으로 슬기로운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생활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셔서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은과 금이 용광로에서 뜨겁게 녹아지듯이 사람의 마음이 혹독한 시련을 통해 연단이 되어집니다. 불같은 시험을 만나게 되기도 하고 또 차가운 시련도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마음은 사실은 죄로 인해 심판받고 죽어 마땅하지만 하나님은 금과 은과 같이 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한 바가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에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라고 했습니다. 금이나 은처럼 정련하지 않고 고난의 풀무에서 풀무질로 시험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뜨거운 온도를 만들기 위해 강제로 공깃바람을 불어넣어 화력을 더 뜨겁게 하는 것이 풀무질입니다. 죄악이 커서, 죄악이 너무 커서 은처럼 다 녹여서 사라지게도 할 수 있지만 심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선택하셔서 훈련시키시고 연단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도구로 살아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정지하시고 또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을 통해 불어넣어 주심으로써 그 말씀을 다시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믿네라는 찬양의 고백처럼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자라나게 하시고 험한 산과 골짜기를 지나는 동안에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삼 절의 말씀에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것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대장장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마음으로 만들어 가시면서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순종하며 말씀을 따라가면 어느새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보기 좋은 교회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람이 모여 좋은 교회는 없다고 합니다. 정말 좋은 교회는 사람이 모여 살아가는 어려움들을 말씀을 끌어안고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갈등을 해소해 나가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 좋은 모습이다라고 했습니다. 조금 마음이 상한다고 교회를 파괴하고 자존심이 긁혔다고 교회를 분열시키고 악하고 거짓에 솔깃하고 돈이면 다 되는 줄 알고 교회를 세상의 힘으로 바꿔보려고 하는 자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 하는 이 교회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언제부턴가 교회마다 소송이 난무하고 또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들 중에 성도 간에 또 심지어 목회자 간에 내용 증명을 보내는 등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연단하시면 교회가 녹아지고 고난을 겪고 시련이 있어도 용광로보다 더 뜨거운 하나님의 불같은 사랑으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교회의 모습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시 일 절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서로 화목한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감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아직도 하나님의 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작은 마음을 연단시키시고 더 큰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감사할 수 없음에도 감사하며 살아가고 더 지혜롭게 더 슬기롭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깨달아 알기를 바라지 않고 악을 행하는 자들처럼 거짓에 솔깃하며 거짓을 입에 달고 살아가는 미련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사람을 근심시키고 아비의 근심이 되고 어미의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를 연단하시고 우리들을 연단하시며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기업과 자녀들을 위해서, 어려운 환경에 계시는 교우분들을 위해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사랑